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 수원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진 현대건설과 정관장의 사 라운드 맞대결은 그야말로 연패 탈출이라는 절박함이 맞붙은 현장이었습니다. 경기 전 배구 전문가들은 비록 현대건설이 순위는 높지만 최근 오심 논란으로 팀 분위기가 뒤숭숭한 틈을 타 정관장이 매서운 반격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세트 스코어 삼 대 영 현대건설의 완승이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스코어만 보면 현대건설의 압승 같지만 오늘 경기를 실시간으로 지켜본 팬들의 마음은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관장에게는 세트를 가져올 수 있는 수많은 결정적 기회가 분명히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매번 정관장의 손끝에서 허무하게 날아갔습니다. 오늘 랭픽스에서는 정관장이 왜 이길 수 있었던 경기를 스스로 내주며 자멸했는지, 그리고 현대건설은 어떻게 그 빈틈을 잔인할 정도로 노련하게 파고들었는지 이십이 대 이십의 비극과 인쿠시의 충격적인 부진을 중심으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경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두 팀의 배경을 살펴보면 오늘의 결과가 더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홈팀 현대건설은 직전 경기였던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전에서 역대급 오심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강성형 감독은 경기 전 인터뷰에서 억울한 건 사실이지만 선수들이 멘탈을 회복하는 것이 우선이라며 승부욕을 드러냈습니다. 반면 리그 최하위 정관장은 육 승 십육 패라는 성적표가 무색하게 최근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비록 지긴 했지만 강팀들과 끈질긴 풀세트 접전을 벌였고 아시아쿼터 인쿠시와 자네테의 화력이 살아나면 충분히 현대건설을 잡을 수 있다는 계산이 있었습니다. 특히 현대건설의 주포 카리가 무릎 부상 여파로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다는 점은 정관장에게는 절호의 기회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는 이 모든 기대를 처참하게 무너뜨렸습니다. 일 세트 시작과 함께 현대건설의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정관장의 박혜민 선수를 타겟으로 한 지독한 목적타 서브였습니다. 현대건설은 서브의 강도보다는 코스 선택에 집중하며 정관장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습니다. 정관장은 박혜민 선수가 리시브 불안을 딛고 공격에서 활로를 찾으며 십사 대 십이까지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정관장의 고질병인 외인 불통이 터져나옵니다. 야심차게 영입한 인쿠시 선수가 세터 최서현과의 호흡에서 완전히 어긋나는 모습을 보인 것이죠.
인쿠시는 일 세트에서만 다섯 개의 범실을 쏟아냈습니다. 공격 성공률은 십오 퍼센트대에 머물렀고 때리는 공마다 네트에 걸리거나 라인을 크게 벗어났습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단 한 개의 범실도 기록하지 않는 완벽한 집중력을 선보였습니다. 십칠 대 십육 한 점차 접전 상황에서 인쿠시의 공격 범실로 격차가 벌어지자 현대건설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양효진의 블로킹과 김희진의 다이렉트 킬로 일 세트를 이십오 대 이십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정관장의 일 세트 공격 성공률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현대건설보다 높았음에도 세트를 내준 이유는 오로지 범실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리포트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바로 이 세트입니다. 이 세트 초반 현대건설은 자스티스의 서브 에이스와 카리의 블로킹을 앞세워 팔 대 이까지 멀찌감치 달아났습니다. 사실상 세트가 기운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고희진 감독은 부진한 인쿠시를 과감히 빼고 이선우 선수를 투입하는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이 교체 카드는 적중했습니다. 이선우의 패기 넘치는 공격이 현대건설의 블로킹 벽을 뚫어냈고 이에 자극받은 자네테까지 득점 가담에 성공하며 정관장은 십사 십삼 역전에 성공합니다. 경기장은 정관장 팬들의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분위기는 완전히 정관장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세트 후반 정관장은 이십이 대 이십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삼 점만 더 내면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상황. 하지만 세트를 가져오기 직전 정관장의 멘탈 붕괴가 시작되었습니다. 수비는 우왕좌왕했고 자네테의 마지막 공격마저 라인을 벗어나며 내리 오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다 잡은 세트를 상대에게 선물로 갖다 바친 정관장의 모습에 벤치의 고희진 감독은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오늘 두 팀의 승패를 가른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외국인 공격수의 클래스 차이였습니다. 현대건설의 카리는 그동안 무릎 통증으로 인해 점프력이 떨어졌다는 우려를 샀지만 오늘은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었습니다. 양팀 최다인 이십구 득점, 특히 백어택 아홉 개와 블로킹 두 개, 서브 에이스 한 개를 곁들이며 공격의 전 부문에서 정관장을 압도했습니다. 카리가 후위에서 날아오를 때마다 정관장의 블로커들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반면 정관장의 인쿠시는 오늘 그야말로 악몽 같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일 세트부터 불안했던 호흡은 결국 이 득점이라는 처참한 성적으로 귀결되었습니다. 공격 성공률 십사 점 이 퍼센트. 이는 아시아 쿼터 외국인 선수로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수치입니다.
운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잘 때린 공은 비디오 판독 끝에 아웃 판정을 받았고 범실 여섯 개를 기록한 채 이 세트 중반부터 웜업존으로 보내졌습니다. 팀의 승리를 책임져야 할 외인이 코트 밖에서 동료들의 패배를 지켜봐야 했던 이 상황은 정관장의 현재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마지막 삼 세트, 정관장은 주전 세터 염혜선을 투입하며 마지막 반전을 노렸습니다. 염혜선의 노련한 토스 배분으로 정호영과 자네테가 살아났고 현대건설을 이십사 대 이십삼 매치 포인트 상황까지 몰아붙였습니다. 비디오 판독을 통해 포인트 반칙을 잡아내며 듀스까지 승부를 끌고 갔을 때만 해도 정관장의 투혼은 빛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듀스 상황에서의 집중력은 역시 현대건설이 한 수 위였습니다. 현대건설은 카리가 해결사로 나서며 득점을 쌓아간 반면 정관장은 추격해야 할 결정적인 순간마다 범실이 나왔습니다. 범실로 시작해서 범실로 끝난 경기였습니다. 결국 이십팔 이십칠 상황에서 현대건설 양효진이 정관장의 마지막 속공을 블로킹으로 차단하며 경기는 셧아웃으로 종료되었습니다. 오늘 경기를 데이터로 요약하면 이십일 대 십일이라는 숫자로 압축됩니다. 정관장이 기록한 스물한 개의 범실은 현대건설보다 무려 두 배 가깝게 많습니다. 배구에서 범실은 상대에게 점수를 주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팀의 사기를 꺾고 상대에게는 손쉬운 득점을 제공하며 흐름을 완전히 넘겨주는 자폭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세트 후반에 보여준 사인 미스와 삼 세트 중요 시점의 서브 범실은 정관장이 현재 겪고 있는 시스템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세터와 공격수 간의 신뢰가 흔들리고 이겨야 한다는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하는 멘탈의 문제가 기술적인 문제보다 더 커 보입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오심이라는 외부의 악재를 완벽한 팀워크와 집중력으로 승화시키며 우승 후보로서의 자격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오늘 패배로 정관장은 사연패의 늪에 빠지며 최하위 탈출이 더욱 어려워지고 말았습니다. 외국인 선수 인쿠시의 활용 방안과 승부처에서의 집중력 강화라는 무거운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고희진 감독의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반면 현대건설은 지긋지긋했던 삼 연패를 끊어내며 승점 사십이 점을 기록, 선두 한국도로공사를 승점 사 점 차로 턱밑까지 추격했습니다. 오늘 현대건설과 정관장의 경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랭픽스는 언제나 배구팬 여러분의 목소리와 함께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꼭 랭픽스와 함께해 주세요.